야! 어? 네, 터뜨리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진짜 있는 힘껏 힘을 다 줬는데 날아갔고요. 침을 잘 못 뺄 뿐 터지진 않네요. 언제 한번 해보나? 자, 모기가 방금 물고 간 자리고요. 벌건 거 보이시죠? 자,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모기가 물고 간 자리를 자세히 보시면 피가 찔끔 나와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조금 더 확대. 자, 이렇게 피가 찔끔 나와 있는데요. 구멍이 나 있다는 거죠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서 조금만 더 시간이 흐르면 탱탱 부어오르죠? 이야, 씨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많이 부어올랐는데요. 완전 정권이 두 개 됐네. 자, 이 상태가 되면 겁나게 가렵죠. 보통 박박 긁어야만 가려움이 해소가 되고요. 저는 이번에 이 모기 물린 자리를 진짜 있는 힘껏 쥐어 짜보겠습니다. 결과가 어떨지 궁금하네요. 짜볼게요. 짰습니다. 야, 씨, 이거 짤 때 가려움이 한 방에 해소되네요. 일단 짤 때 좀 아프기 때문에 가려움은 같이 해소가 되고요. 자, 여러분들 특이한 점 보이시나요? 짠 자리를 잘 보세요. 자, 동그라미 친 부분 보시면 투명한 액이 나와 있는데요. 집중해서 보셔야 보입니다. 저 투명한 액이 제 건지 모기 건지 모르겠는데요. 일단 투명한 액이 튀어나왔습니다. 색깔의 차이를 보시면 뭔가 나와 있는 게 보이죠? 정말 있는 힘껏 쥐어 짰습니다. 자, 일단 뭔가가 나왔는데요. 결과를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앞에 볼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? 모기한테 물린 자리고요. 무려 삼 일 전에 물렸습니다. 삼 일 전에 물렸는데 후유증이 아직도 지속되고 있고요. 자, 앞서 보신 대로 쥐어 짰을 때 붓기와 가려움이 금방 해소가 되었습니다. 자, 물론 이거는 과학적인 근거가 영도 없습니다. 없기 때문에 신뢰는 하지 마시고요. 개인차가 분명히 심하게 존재할 겁니다. 자, 저는 쥐어 짰을 때 가려움과 붓기가 빨리 해소가 됐고요. 이거는 제가 막 긁었습니다. 긁고 놔뒀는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후유증이 남아있네요.